보잉은 한때 항공우주 상업용 항공기 시장의 절대 강자였습니다. 칠삼칠, 칠사칠, 칠칠칠 등 걸작 항공기 라인업과 함께 글로벌 여객기, 군수, 우주산업까지 세계 항공산업의 표준을 제시하며 에어버스와 양강체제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칠삼칠 시리즈는 상업용 단일통로 기체의 절대적인 리더로 군림하며 최첨단 기술력과 신뢰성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십 년간 칠삼칠 맥스 시리즈의 잇단 결함 추락 사고, 품질 관리 이슈, 미 연방항공청 등 주요국의 규제 운항 중지, 공급망 혼란, 코로나십구 팬데믹 여파 등이 겹치며 보잉의 신뢰도와 사업 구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는 생산 납기 지연, 재무 리스크 확대, 글로벌 시장 점유율 하락 등 실적과 밸류에이션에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현재 보잉은 강도 높은 품질 개선, 생산 라인 정상화, 규제기관 신뢰 회복 등 본원적 경쟁력 복원을 위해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군수 우주 부문 신규 수주, 글로벌 항공 여객 수요 회복, 장기적 항공기 교체 수요 등을 바탕으로 중장기 성장 모멘텀은 유효합니다. 월가 타깃가는 이백십오 달러에서 이백삼십 달러 수준으로 재무 안정화 및 공급망 개선 진척이 주된 밸류에이션 변수입니다. 매수 시점은 미국, 유럽 규제 및 인증 절차의 정상화, 대규모 항공기 신규 주문 계약 체결, 생산 차질 완화 및 분기 실적에서 turnaround signal이 확인될 때입니다. 코로나 이후 항공교통 수요 확장, 글로벌 항공사들의 대규모 refleet 교체 수요도 매수 트리거입니다. 매도 또는 비중 축소 시점은 추가적인 기체 결함 및 품질 이슈 재발, 공급망 납기 차질 장기화, 규제기관의 운항 승인 지연, 그리고 부채 증가 등 실적 악화가 확인될 때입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및 유가 급등, 미중 무역 갈등 등도 단기 리스크 요인입니다. 정책 거시 리스크로는 항공 안전 규제 강화, 미중 기술 및 무역 갈등, 금리 및 환율 변동, 글로벌 공급망 불안 등이 있으며 과도한 설비 투자 및 재무 레버리지에 따른 변동성도 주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보잉은 한때 글로벌 항공 우주산업을 대표하던 혁신적 리더였으나 최근 품질 및 신뢰 이슈로 위상을 일부 상실했습니다. 성공적인 생산 신뢰 복원, 장기 수주 성장, 정책 리스크 관리 여부에 따라 비중을 탄력적으로 조절하는 전략이 적합합니다.